네, 보야의 무선 마이크 리뷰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보시면 안테나가 두 개 달려있는 수신기 쪽 부품입니다. 수신기. 네, 오른쪽 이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 이쪽에 배터리 수납부가 있어요. 뒷면에는 카메라 연결을 위한 cold shoe mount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분리가 가능해서 다른데 이렇게 클립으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네, 전원을 눌러보시면 LCD 창에 이렇게 조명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채널 조정 다 가능하시고 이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A 채널, B 채널을 동시에 수음이 가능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A 채널과 B 채널을 따로 운영해서 스테레오로 녹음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송신기입니다. 신호가 나가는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핀 mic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테나는 하나가 달려 있고요. 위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고 line in과 mic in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LCD 창에 조명이 지원이 됩니다. 그러면 두 개가 채널이 맞게 되면 서로 이렇게 보시면 얘가 A 채널 01로 되어 있고 A 채널 01이잖아요. 그래서 신호가 맞게 되면 이쪽에 이렇게 LED 창에 신호를 수신하고 있다는 표시가 지원이 되게 됩니다. 모니터 단자가 있어서 직접 들으면서 사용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수신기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있으시면 카메라에 요 cold shoe mount를 이용해서 직접 고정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밑부분을 잠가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이 마이크 자체보다는 송신기와 수신기의 성능이 어떤지 그거를 중점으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 있는 오디오 라이브러리의 음악 파일을 노트북으로 재생을 해서 노트북의 출력을 line in으로 넣어준 다음에 그 출력을 다시 이제 수신기를 통해서 녹음하는 형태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보야 무선 마이크의 송신기와 수신기의 성능 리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송신기와 수신기 간에서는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128kbps의 음성 파일의 음질은 충분히 전달이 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제가 테스트해 본 결과 약 256kbps 정도의 음성 파일이나 음악의 음질 전달은 상당히 양호하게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소니의 무선 마이크 세트를 주로 많이 사용해 봤는데요. 그 제품에 비해서는 아주 약간, 아주 약간 부족하지만 가격이 무려 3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가성비는 킹왕짱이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야에 제공되고 있는 핀마이크의 경우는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아주 그냥 무난한 수준이고 마이크 자체의 성능은 그리 좋지는 않기 때문에 다른 마이크를 추가로 장착하시는 것도 고려해 볼만 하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외부에서 카메라 동영상에 좀 더 잘 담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도로서는 이 자체 세트로도 충분하다, 이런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보야 무선 마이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